2010년에 성수동 개발을 시작을 알린 그런 지구단위 계획이 2025년인 지금 영등포구청 일대를 어떻게 개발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개발 계획들이 나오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정원정입니다. 11호 대책 이후에 풍선 효과가 어디로 나타나는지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은데요. 아니나 다를까 뭐 동탄, 부천, 구리 이런 쪽으로 아파트 쪽에서는 풍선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말씀드렸던 재개발 쪽에도 투자 수요가 들어옴에 따라서 가격 변동이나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재개발뿐만 아니라 오피스텔에 대한 수요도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특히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지난 문재인 정권 시절에 풍선 효과의 혜택을 받았던 그런 부동산 유형이죠. 근데 최근 들어서도 이런 중심지의 오피스텔에 대한 수요가 좀 늘어나고 있고요. 그 안에서도 오피스텔임에도 불구하고 재개발이 될 수 있는 그런 투자 지역이 있고요. 그런 물건들을 1억 이하로 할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등포구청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올 여름에 와서 한번 추천을 드렸었던 지역인데요. 그 당시는 저희가 1억 이하의 물건, 1억 초반대의 물건을 소개해 드렸었는데, 영등포구청역 일대 주변도 지금 현재 재개발에 대한 움직임들이 서서히 일어나고 있는 지역이고요. 그 구역 안에 있는 오피스텔을 투자했을 때 내가 입주권을 받아갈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충분히 주어지는 그런 지역이다. 그래서 우리가 오피스텔 투자하면은 항상 생각하는 것이 오피스텔은 재개발했을 때 청산이다라는 생각들 많이 하시고요. 입주권을 못 받는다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기 때문에 재개발 투자에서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고려하지 않았던 그런 투자 상품이 될 수 있는데요. 영등포구청 안에 있는 오피스텔은 어떤 이제 건물이 오피스텔이고 내가 오피스텔을 투자했을 때 입주권을 받아갈 수 있는 조합원 자격이 주어지는지 아닌지에 대한 부분을 현장 임장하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요즘 최근에 부동산 시장에 투자할 수 있는 지역들을 찾아보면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지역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1억 이하로 할 수 있는 지역들을 찾는다고 하면 사실 서울 중심부에서는 저희 불가능하고요. 서울 외곽지 쪽으로 나가서 찾아야 그나마 투자할 수 있는 지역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물건들은요, 빌라에 국한됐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빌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서울의 중심지가 아닌 외곽지로 나가야 된다. 그렇지만 영등포구청이라는 최상급지, 3도심 안에 들어가는 영등포에서도요, 영등포구청역 주변 일대의 준공업 지역은 아직도 1억 이하로 투자할 수 있는 지역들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런 지역들이 정말 재개발이 될 거냐 안 될 거냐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하잖아요. 저희가 이 지역을 한 추천드린 지 한 3, 4개월 이전부터 추천을 드렸는데, 그 이후로 뭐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소개시켜 드린 물건들은 거의 다 소진이 됐고, 지금 현재는 이제 오피스텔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이 남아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러면 이제 오피스텔을 투자했을 때 내가 입주권을 가져갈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부분 하나 하고, 그러면 이 일대가 정말 재개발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일대를 보시면요, 굉장히 오래된 뭐 옛말로 말하면 쪽방촌 같은 그런 건물, 주택, 주거용을 사용하고 있는 그런 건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재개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 지역에서 누군가 나서서 재개발을 하려고 하는 아직까지 그런 움직임이 없었다 뿐이지, 이런 지역들은 재개발은 언젠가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런 움직임들이 이제 서서히 움직이고 있다, 시작되고 있다라는 점에서 내가 왜 영등포구청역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피스텔을 생각할 때는 상업지역 안에 있는 그 대로변에 위치한 그런 오피스텔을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영등포구청 안에, 구역 안에 있는 오피스텔은 한 건물에 도시형 생활주택하고 오피스텔이 공존하는 그런 건물의 형태를 띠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물들 같은 걸 보더라도요, 여기는 뭐 전체로 봤을 때 하나의 건물이지만 건물 용도상 뭐 아래층, 뭐 위층 나눠서 한 일부는 이제 오피스텔이고 일부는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나눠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영등포구청 일대는 현재 준공업 지역이기 때문에 준공업 지역에서는 지금까지는 주택, 주거용으로 썼을 때 용적률은 최대 250%까지밖에 사용하지 못했다. 그래서 나머지 150%를 사용하기 위해서 오피스텔을 넣어서 건축을 해야 시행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의 수지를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건물 하나에 오피스텔하고 도시형이 섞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물 같은 경우에 구역 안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런 오피스텔을 가져간다고 했을 때 내가 입주권을 받아갈 수 있냐? 당연히 받아갈 수 있죠. 다만 우리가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향후 가져가는 게 오피스텔을 받아갈 수 있는 것은 100% 확 가능하고, 그 다음에 내가 오피스텔을 갖고 있지만 아파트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는 그 다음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가 상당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내가 투자하는 금액이 1억 미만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들을 쉽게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서울시 준공업지역 활성화 방안에 대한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나 서울의 서남부에 있는 준공업 지역을 어떻게 활성화시키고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에 대한 연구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등포구청역 주변은요, 그 연구의 사례에서 나왔던 얘기는 영등포구청 주변에 있는 지역은 공업적인 측면, 준공업 지역의 기능을 하지는 못하고 현재는 주거용이 95% 이상이기 때문에 이 일대를 재개발, 정비 사업 했을 때는 도시 주거 중심형 도심 복합 사업을 하면 가장 적합하겠다. 진행할 때도 용적률을 최대한 700%까지 적용해서 진행을 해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나오고 있고요. 그 여의도와 상당히 연접한 그런 구역이기 때문에 여의도에 있는 금융 관련 업종과 연계된 그런 업종들이 이 일대에 들어왔을 때 시너지를 낼 수 있겠다는 연구 결과들도 나와 있고요. 특히나 당산역이나 영등포구청역 요 일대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 안에서도 영등포구청역 일대가 상당히 넓은 면적으로 정비 사업이 가능한 지역이다. 그리고 특히 영등포구청역에서 청과물 시장까지 이루는 그 하나의 큰 블럭이 향후 영등포 일대의 가장 중요 핵심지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서남부 준공업 지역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인가에 대한 노력들, 연구, 연구라든지 이런 규제 완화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 왜 서울시에서는 이런 서울시의 서남부의 준공업 지역을 이렇게 활성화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해 봐야 된다. 서울 전체를 봤을 때 영등포 구청역처럼 중심지에 붙어있는 지역에 이처럼 개발이 안 된 지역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영등포구청 당산역부터 영등포구청 문래역까지 보시면 굉장히 저층으로 개발이 안 된 그런 준공업 지역으로 남아있는 지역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 그럼 그 지역들이 왜 개발이 안 됐을까? 그럼 서울시에서는 이 부분을 활성화시키고 이 부분에 어떤 것들을 집중을 시켜서 이 지역을 활성화시킬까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재개발 사업에도 주거정비형, 주택정비형 재개발 사업이 있고, 그 다음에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역세권 주변에서 이루어지는 이런 재개발 사업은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이라고 합니다. 신속통합이나 이런 재개발 사업은 주택정비 재개발 사업으로 주거 환경을 이제 개선하기 위한 정비 사업인데요. 도시 정비형 재개발 사업 같은 경우에는 도시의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재개발 사업이다. 그래서 역세권 활성화라든지 뭐 도심복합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에는 당연히 주상복합의 개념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주거 플러스 업무, 상업 이런 식으로 전체가 아우러지는 그런 형태로 재개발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도시 정비형 재개발 사업의 가장 대표적인 부분이 청량리 이제 스카이 L65가 그 대표적인 사례라고 보고 있고요. 스카이 L65를 보면 아파트 동이 있고 오피스텔 동이 있고 그 아래는 이제 상업시설이 좀 들어가잖아요. 그런 형태로 된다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브라이튼, 여의도에 가면 브라이튼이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으로 된 건 아니지만 그런 주상복합의 개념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뭐 강남 도곡동에 있는 타워팰리스도 주상복합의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역세권 재개발이나 도심 복합사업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일반 주거 정비형 재개발 사업이 아니고, 그런 재개발 사업들은 이렇게 뭐 주거의 기능과 상업의 기능과 업무의 기능이 어우러지는 그런 형태로 개발이 될 수밖에 없고, 최근에 서울시에서 말하는 것들이 그 역세권 주변을 고밀 개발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뭐 2040 서울도시 기본계획에 나오는 비욘드 zoning이나 이런 것들이 요렇게 한 지역에 여러 가지 업무를 복합해서 개발하는 것들이 비욘드 zoning의 개념이라고 보고 있고요. 서울시에서는 2040년까지의 계획에서 그런 것들을 활성화해서 서울시를 재개발, 개발하겠다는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성수동 일대를 한번 다녀왔잖아요. 성수동이 왜 지금 젊은 분들 사이에서 그렇게 hot place가 됐을까? 그거의 시작은 2010년도에 발표한 그 일대를 어떻게 개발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지구 단위 계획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서울 서남부의 준공업 지역도 이 일대를 어떻게 개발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개발 계획들이 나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2010년에 성수동에서 그 성수동 개발을 시작을 알린 그런 지구단위 계획이 2025년인 지금 영등포구청 일대를 어떻게 개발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개발 계획들이 나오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뭐 지금 여기가 뭐 재개발 돼요, 안 돼요, 뭐 움직임이 있어요, 없어요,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 영등포구청 일대 준공업 지역도 이제 서울의 중심부로 기존의 영광을 되찾기 위한 그런 움직임이 시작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됐고요. 특히나 재개발 사업에서도 중요한 거는 이런 요건들이 중요하잖아요. 재개발 사업을 할 때 필요한 노후도라든지 역세권 반경 350m에 어느 정도 구역이 들어가는지 이런 요건들이 충족하는지 아닌지도 상당히 중요한데, 요 일대는 그런 재개발, 어떤 재개발 사업을 하더라도 동의서만 걷기 시작하면 할 수 있는 그런 요건들을 충족하고 있다. 우선 저희가 소액으로 투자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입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어떤 재개발, 어떤 부동산 투자든 가장 중요한 건 입지라고 하지만 지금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일수록 가급적이면 중심지, 상급지로 가서 투자를 해야 된다. 그리고 그 안에서 당연히 소액이기 때문에 재개발 진행이 뭔가 활성화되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지역들에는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는 지역을 선정해서 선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지역 중에 하나가 이처럼 이제 영등포구청 일대 준공업 지역이다. 들린 소문에 의하면 정비업체들이 들어와서 서울시의 이제 민간 도심복합 개발 사업이 조례가 통과되면 바로 재개발할 수 있게끔 들어와서 그런 계획들을 세우고 있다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1억 이하로 투자하기 위해 어디를 투자해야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영등포구청역 주변에 이런 오피스텔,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오피스텔을 찾아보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 재개발도 가능하고요. 1015의 부동산 대책의 그 풍선 효과가 오피스텔에도 일어나고 있는 거 아시죠? 그러면 재개발도 가능하고 이런 풍선 효과의 역할도 받을 수 있고, 그래서 그리고 입지도 서울시의 최상급지, 그리고 서울시에서 서울 서남부 대개조라는 이런 개발 계획, 이런 것들을 활성화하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역량들이 모아지고 있는 이 영등포구청 주변의 준공업 지역에 한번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런 해당 내용과 관련돼서 궁금하시거나 뭐 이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셔서 저와 상담하시고 좋은 물건 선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